입으로 계속 줘요.
네, 옳지. 길게.
숨 쉬지 말고 계속 줘요.
끊지, 끊지 말고 엄마 계속 끙.
끙.
둘.
하나, 둘.
끙.
나온다. 나온다.
자, 힘들면 다시, 다시. 하나, 배 아파요? 안 아파?
응?
다시 지금 한 시 반에 나서도 시원찮네. 지금.
살짝 보면 되는데.
응?
아픈 힘 주세요.
배 아파오면, 자,
숨 들어 마시고, 음, 아파하면 숨 들어 마시라고.
하나, 둘, 끙. 옳지, 길게 줘요.
그렇지. 자, 한 번 더.
자, 끊지 말고 길게.
나온다.
중간에 쉬지 말고 계속 좀만 더.
옳지, 좀 더, 좀 더 길게. 옳지.
한 번 더.
밀어. 좀만 밀어줘.
옳지, 좀 더.
밀어.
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끙. 옳지. 옳지, 좀만 더, 좀만 더.
한 번 더. 마지막. 마지막.
옳지.
나온다.
다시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
더.
하나, 둘, 셋.
자, 둘. 엄마가 직접 줘요, 엄마.
나왔다. 하나만 더, 한 번 더.
옳지. 한 번 더 끙. 길게, 좀 더, 좀 더 길게.
한 번 더. 됐어.
손 내리고. 손 내려봐, 엄마. 손 내리고.
더 하시면 돼요.
자, 다시 붙잡고 다시 지그시 주세요. 길게. 하나, 둘, 길게. 자, 세게 주지 말고 길게 지그시 줘야 돼. 자, 좀 더.
더. 하나, 둘.
옳지. 좀만 더. 엄마 잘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손 놓으세요. 손 놔, 하 해봐, 하.
열네 시 일 분이요.
아이고.
다리 내려.
자, 다리 힘 빼고 릴렉스 하세요, 엄마. 다리 힘 빼.
이게 왜 이렇게 쬐까는 걸 이거 코에다가 놨는지 모르겠어.
뭐?
양쪽.
뭐? 어떤 거?
코가 작다고, 코가 작다고.
이거?
응, 코가 작다고.
아.
박, 박정쌤 이거 본인이 싸놔. <laughs> 세트만 넣게끔 다 세팅을 해놔.
응. 대리점이랑 해서 같이 좀.
근데 좀 작아, 근데. 열네 시 일 분, 일 분?
할 거야.
네 시 일 분. 에어컨 끌게요.
힘들었지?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
여기 서요. 그럼 안 해, 안 해도 돼.
아니야.
안 해도 돼. 아니, 안 해도 돼.
이거 나 닦아줘, 애기.
그냥 옆에 계시라고 애기 닦으라고.
자, 위로 올라가실까요?
아빠가 닦아줘요.
엄마.
어.
아이고,
위로 올라가.
눈도 이렇게 닦아줘. 음.
다리.
세 식구 한꺼번에 찍어드릴게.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선생님 뭐 아니, 거기 시키라.
선생님 이거 태반 넣는 거 놔둘게.
내가
아빠처럼 그냥 살이 많네.
아, 저기 저쪽 왼손잡이.
아, 오른손.
몇 분에 나왔다고?
일 분.
일 분? 아, 이거 좀 세네.
자, 아빠가 이 가운데를 자를 거예요.
가운데 잘리세요.
자, 가운데 밀면서 쫙 자르세요.
네. 어이구, 응, 어이구.
밀면서 가위질 하시면 돼. 예.
아유, 다 축하드려요.